첫 번째는 말디브 제도입니다. 말디브 제도는 인도양에 위치한 섬나라로 아름다운 해변과 투명한 바다로 유명합니다. 이곳은 럭셔리 리조트들이 밀집해 있어 휴양지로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. 두 번째는 이탈리아의 아말피 해안입니다. 아말피 해안은 화려한 풍경과 고급스러운 리조트가 늘어서 있는 지역으로 지중해 연안의 아름다운 해변과 고급 와인, 훌륭한 음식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태국의 코사무이 섬입니다. 코사무이는 푸켓보다 한적하면서도 아름다운 해변과 푸른 바다가 인상적인 곳으로 유명합니다. 휴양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곳이에요. 네 번째는 뉴질랜드의 퀸스타운입니다. 퀸스타운은 남섬의 호수와 산맥이 어우러진 풍경으로 유명하며 다채로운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휴양처로 사랑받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그리스의 산토리니 섬입니다. 산토리니는 화산섬으로 유명하며 높은 절벽 위에 흰 가옥들이 아름답게 늘어서 있는 풍경이 인상적입니다. 일몰을 감상하며 로맨틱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